자, 그럼 얘는 A에서 P로 가는 거 두 칸, 두 칸, 네 칸이야. 총 네 칸. 4 factorial 분의 2 factorial 2 factorial입니다. 됐어? 여기까지. 그럼 얘는 몇 칸 몇 칸 가는 거야? 얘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네. 곱하기 P에서 어디로 가는 거? B로 가는 거는 몇 칸? 6칸. 6 factorial, 3 factorial, 3 factorial 해주면 끝. 답입니다, 서연아. 됐어? 야, 그럼 계산해. 답 있으니까 계산합시다. 약분 됐어. 됐지? 4, 3 남았어. 이거 6이야. 앞에 거 6. 그 다음 뒤에 거는 곱하기. 얘는 5, 4, 3 남았어. 5, 4, 20. 120. 이렇게 되겠네. 됐어? 이건 쉽지? 얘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똑같아. 얘도 똑같은 건데 내가 색칠해놔서 지워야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얘 똑같이 만들어져. 얘 문제도 똑같은 문제야. 위에 거하고 똑같아. 어떻게 길을 만드냐면은 이렇게 길, 빨리 들어오십시오. 복사해줄게. 잠깐 이거만 하고. 이렇게 만들면 돼. 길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잘못 이었어? 대충 입시다. 원이어서 잘 안 됩니다. 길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나오면 이런 식으로 연결해주면 돼. 됐어? 그럼 쟤하고 똑같아. 얘 어떻게 갈 거냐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꼭 지나야 되는 점이 어디냐면은 여기하고 여기야. 여기 두 개를 안 지나고서는 여기로 못 와. 얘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 수 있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B 지점 갈 수 있다고. 됐지? 그럼 여기 통과해야 되지? 무조건이야. 여기 두 개가 그겁니다. 딱 막혀 있어. 됐어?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은 P라고 할 겁니다. 여기를 Q라고 할 거야. A에서 어딜 지나서 P를 지나서 어딜로 가? B로 가는 게 있어. 이렇게 A에서 Q를 지나서 어딜로 가는 게 있어? B로 가는 게 있어. 됐지? 그럼 한번 해볼게. 좀 그림을 지우면 돼. 나 A에서 P로 갈 겁니다. 나중에 다시 할 거지만 지웁시다. A에서 P로 가는 최단 거리입니다. 이게.
최단거리야. 됐어? A에서 P로 가는 최단거리. 됐지? 요것밖에 없습니다. 요렇게. 그럼 몇 개 가야 돼? 몇 칸 가야 돼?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가야 되지? 4factorial입니다. 근데 요렇게 가로도 아니지. 이렇게지, 이렇게. 그치? 대각선인데 오른쪽 아래 대각선 하나, 오른쪽 위 대각선 3개. 그래서 똑같은 게 3개 있어서 3factorial이야. 됐어? 여기까지 돼? 그럼 P까지 왔어. 그 다음에 이제 얘는 필요가 없어. 이러고 가면 최단거리가 아니야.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P에서 B 지점으로 가야 돼. 이렇게. 그럼 얘는 여기가 없잖아. 여기를 있다고 해. 여기를 있다고 합시다. 됐어? 있다고 한 거야. 그럼 얘 총 몇 개야? 있다고 하면은 하나, 둘, 셋, 넷이니까 4factorial, 2factorial, 2factorial이겠네. 같은 게 두 개, 두 개씩 있으니까. 됐어? 거기서 몇 개 빼? 하나 빼면 됩니다. 왜? 이거 거쳐서 가는 길 하나야. 이렇게 가는 거 하나밖에 없어. 됐지? 하나 뺀 거야. 얘가 하나 뺀다는 거? 그지? 여기 뺐습니다. 그래서 하나 뺀 겁니다. 곱해주면은 얘야. 지금 A에서 P 거쳐서 B로 가는 길입니다. 이게. 다음 이젠 A에서 Q 거칠 거야. 지울게. 여기가 Q였습니다. 그럼 얘도 또 다시 그어봐. 뭐 지울 건 지워도 그읍시다. 이렇게 돼야 되네. 여기 A에서 Q 갈 겁니다. A에서 Q 가는 게 이제 거꾸로야. 야, 봐봐. 얘 지워. A에서 Q 가는 최단거리입니다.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됐어? 그럼 아까 여기서 지웠던 거하고 똑같지? 얘도 여기 길 있다고 칠 거야. 그럼 얘는 이거 신경 쓰지 마, 이제. 여기는 신경 쓰지 마. Q까지만 갈 거거든. 됐지? 그럼 하나, 둘, 셋, 넷. 4factorial, 2factorial, 2factorial이야. 왜? 오른쪽 아래 두 개, 오른쪽 위 두 개. 됐어? 근데 이 길이 없지? 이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 몇 가지 길? 한 가지 길이 빠져나간 거야. 됐어? 빼기 1 이렇게 하면 돼. 길 여기 이렇게 가는 거 길 하나야. <coughs> 됐죠? 하나 빼. 이게 A에서 Q 가는 겁니다. 이제 Q에서 B 가는 건 쉽지? 길이 이겁니다. 이렇게 생겼어. 그럼 얘는 몇 개야? 오른쪽 아래 하나, 오른쪽 위에 세 개 곱하기 4factorial, 3factorial 해주면 되겠지? 똑같지? 똑같습니다. 곱하기 2 하면 됩니다.
네, 똑같아. 이거 두 개 더해줘야 되거든. 같이 일어날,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일이거든. P하고 Q를 동시에 지나면서 최단거리로 갈 수 없잖아. 그래서 APB 가는 길, AQB 가는 길 똑같습니다. 곱하기 2 해주면 돼. 됐죠? 그럼 얘는 계산하면 뭡니까? 4입니다. 곱하기 이거 중괄호 잘 쳐야지. 요거 먼저 빼기부터 해야 됩니다. 됐지? 그럼 얘는 뭐야? 4 factorial 이거 6이지? 이거 6이지 6? 맞아? 6 5입니다. 그럼 얘는 20 곱하기 2 40 이렇게 돼. 됐죠? 40 맞네. 됐습니까? 별로 어렵지 않지. 에, 내용은 안 어려워. 근데 못해. 안 해봐서 너네가. 해봐야 돼. 직접 이렇게 그려가면서 해봐서 해야 몇 번 해봐야 됩니다. 이거. 넘어가서 이제 장애물이 있는 애야. 장애물이 있는데 내가 한번 해볼게. 위에 거. 장애물이 있는데 어떻게 가야 돼 얘는? 이제 호수를 지나가야 돼. 호수를 통과해서 가야 돼. 거쳐서 가면 안 돼. 밑에 답이 나오긴 했는데 야, 얘가 꼭 지나야 되는 점이 있어. 이렇게. 지웁시다. 나도 풀어봐서. 됐죠? 야, 이렇게 있는데 얘가 꼭 지나야 되는 점들이야. 너네 위에 문제에 이렇게 있잖아. 호수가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A, B 말고 P, Q, R, S가 꼭 지나가야 되는 애들이야. 호수 빼고. 호수가 좀 파란색이 아니어서 좀 그렇죠. 야, 보시면 어떻게 돼? A에서 P로 가. 여기 호수 때문에 여기 호수가 이렇게 있어. 호수가 이렇게 있어서 딴 길들은 막혔어. 그럼 얘는 올라가면 A에서 P로 가는 거 한 가지 길이지. 됐어? 그 다음에 이젠 P에서 어디로 갈 수 있어? Q로 갈 수 있지? 그럼 얘는 A에서 P로 가서 Q로 가서 B로 갈 수 있어. A에서 P로 가서 P에서 Q로 가서 Q에서 B로 가는 길입니다. 그럼 얘는 몇 가지야? A에서 P 가는 거 몇 가지? 하랑아 몇 가지? 뭘 셉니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곱하기 P에서 Q로 가는 건 몇 가지일까? 두 가지입니다. 곱하기 Q에서 B로 가는 건 어떻게 두 개입니까? P에서 B로 가는 거 하나잖아. 그지? 이것밖에 없어. 최단 거리야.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올라갔으면. 됐지? 한 개밖에 없습니다. 끝. 끝이야 이게. 그 다음 이제 아래 거 봐야 돼. 이제 반대편 있잖아. 야, 얘는 어떻게 가냐면은 한 가지가 있어. S 통과하는 게 있어. A에서 S 가서 바로 위로 곧바로 올라가는 거 하나 있어. 됐지? 한 가지 있어. A에서 S 가서 S에서 B로 가는 거 한 가지 있습니다.
됐지? 그 다음에 A에서 어딜로 가? R로 가? R에서 어딜로 가? B로 갈 수 있어. A에서 이렇게 줄게. A에서 R로 갑니다. R에서 B로 갑니다. 이렇게 가는 게 있어. 됐지? 그럼 S 안 거치고 가잖아. 그래서 S 거치는 거 센 거야. 됐니? 그럼 얘는 몇 팩이야? 하나, 둘, 셋, 넷, 4 factorial. 그 다음에 얘는 뭐야? 가로 몇 개? 3개. 똑같은 게 3개, 3 factorial. 곱하기 이제 R에서 S로 가는, R에서 B로 가는 거. 하나, 둘, 셋, 넷, 4 factorial. 가로 하나, 세로 똑같은 거 몇 개? 3개, 3 factorial. 그래서 얘 약분하면 4 곱하기 4, 16입니다. 됐죠? 다 더하면 됩니다. 이건 2였습니다. 답은 그래서 뭐야? 얘는 다 더하면 19. 맞습니까? 19입니다. 이렇게. 야, 확인 34번만 한번 해볼래? 확인 34번은 지금 여기가 가려져 있습니다. 딱 있는데 여기에 뭐 호수 같은 게 있는 거야. 이렇게 호수 같은 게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약수가 홀수개가 되는 수는요, 뭐가 또 있을까? 제곱 뭐가 또 없어. 그래서 지금 앞에 0개 집어넣었잖아. 얘는 10의 제곱, 얘 제곱. 그래서 각각 A1, A2, A3 해가지고 어디까지? A9까지 집어넣으면 9개잖아. 맞지? 근데 결론적으로 지금 로그끼리 더하는 걸 구하는 거잖아. 맞아, 진짜. 그러니까 로그끼리 더하는, 아, 참고로 얘들아, 여기 원래 10 있는 거 나도 아는데 10 생략된다고 했었다. 알겠지? 그래서 오늘 배운 그렇게 너무 어려워. 이거 지들끼리 더하는 거야. 이게 잘 보면은 야, 이게 로그 아니구나. 맞지? 이거 잠깐만 10을 풀 거야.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되겠냐? 일단 자기 자신은 4개 쓰시고 아까 몇 개였지? 9개를 이렇게 잠깐 있는 일 다 써주시고 이거만큼 여지껏 한 10몇 제곱하고 있다. 제곱 제곱 알아주세요. 꼭 제발. 알겠지? 또 질문해 주세요. 초크는 왜 안 풀었어? 응?
자, 중요한 거 3개 먼저 할게요. 123번 봐봐. 123번. 123번. 앞에 건 솔직히 얘들아 못한다가 아니고 진짜 생각하는 건 충분히 안 한 거 같아.
할 수 있겠어? 못해? 못해?
했어요.
했어? 답 나왔어?
아, 졸려요.
졸려 죽겠어? 야, 다음 보자. A에서 출발해서 B로 가는데 가려졌대. 여기가 막혔대. 그래서 최단 거리로 가는 경우를 한번 해보래. 그럼 A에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 여기 뭐 세지 맙시다. 알파벳 쓰지 맙시다. 이렇게 바로 한 번에 가는 거 있지. 여기 안 막혔으니까 한 가지 더하기. 그 다음에 이제 어디를 지나갈 수 있냐면은 여기 지나갈 수 있어. 여기. 그지? 맞아? 그 다음에 얘는 여길로도 못 가고 아래로도 못 가. 왜? 온 길이니까, 최단 거리니까 위로는 못 갑니다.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길은 이것밖에 없어. 됐지? 여기 연결됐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맘대로 갈 수 있습니다. 이젠 이렇게 맘대로 갈 수 있지? 그래서 여기 알파벳을 조금 놓으면은 여기를 P라고 하고 여기를 Q라고 할게. 그럼 얘는 A에서 P 지나서 Q 지나서 B로 갈 겁니다. 됐어? 그럼 A에서 Q로 가는 거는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4 factorial, 2 factorial, 2 factorial입니다. 됐지? P에서 Q로 가는 건 몇 가지 길? 몇 개? P에서 Q 가는 거 몇 개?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어. 곱하기 1이야. 곱하기 Q에서 B 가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5 factorial, 3 factorial, 2 factorial입니다. 됐지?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밑에 부분 있잖아. 밑에 부분은 끝났어. 없어. 밑에 부분은 뭐만 갈 수 있어? 이렇게만 갈 수 있습니다. 됐지? 길이 다 막혔잖아. 더하기 1입니다. 이렇게 세 개 해서 얘 몇입니까? 계산하면 얘는 6입니다. 많이 해서 알죠? 1 곱하기 얘는 약분하면 10입니다. 그래서 얘는 60입니까? 답은 62 이렇게. 맞아? 62 하면 되죠? 자, 돼 이해가? 이해 못할 건 없어. 못 풀어서 그렇지. 여기는 너네가 이해 못할 게 아니야. 이거 뭐 초등학교 애들한테 세라고 해도 62개 세. 일일이 다 세면 되기는 해. 근데 빡세죠? 근데 할 수는 있겠잖아. 그지? 최단거리가 뭔지는 알잖아. 이렇게. 아, 다음 넘어가서 35.
저 63 나왔는데요.
계산을 이렇게 했는데 63 나왔어?
네.
왜?
원래죠.
이거 60.
아니, 근데
어디가 문제야?
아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디가 문제입니까? 이렇게 가는 거 한 개.
네.
됐어? 하나?
그리고 한 개.
이렇게 가는 거 하나.
저기 네모 경우의 수랑 네모 경우의 수랑 중간에 가는 거 한 개.
한 개. 이거 그래, 이거 한 개. 곱해야지.
곱해야 돼요?
동시에 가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동시에 가기 때문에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곱한 겁니다. 됐죠? 이해가죠? 자, 다음 넘어가서 자, 이제 35번 봅시다. 35번은 이제 뭐 하냐면은 어떤 경우냐면은 얘는 P를 지나는데 Q는 안 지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 그럼 일단 P를 지나는 거 한번 써보자. P는 지나고 Q는 안 지난대. 됐니? 그럼 얘는 A를 지나서 무조건 P는 가겠네. 중간 과정이니까. 그지? P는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가? B로 갈 거야. 총 몇 가지 있어? 얘 이렇게 네모 두 개 생깁니다. 막 이렇게까지 빡세게는 안 나와. 이게 진짜 이 문제집이 되게 자세하게 나와서 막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지 학교 교과서에 딸랑 한 문제 나옵니다. 이거. 그냥 막 여러 가지를 다 해보는 거야 지금. 진짜 교과서에 한 문제 있어. 없는 교과서는 없어. 근데 한 문제 이렇게 나올 거야. 한두 문제. 자, 보면은 진짜 간단한 거 나올 수 있어 교과서에. 진짜 말도 안 되게 그냥 요거 딱 요거 그냥 딱 끝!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교과서에는. 자, 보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 지나 몇 factorial? 5 factorial. 여기 3 factorial, 2 factorial 이렇게 됐어. 곱하기 연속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똑같네. 5 factorial, 3 factorial, 2 factorial입니다. 됐어 여기까지? 그럼 얘는 몇이야? 이거 10입니다. 100입니다. 이거 100개. 됐죠? 100개 돼? 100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디냐면은 이제 여기에서 A에서 P 갔어. 그래도 합시다 그냥. A에서 P 갔어. 그 다음에 P에서 어디로 가? Q로 갈 거야. P에서 Q로 갈 겁니다. 이렇게 P에서 Q. 그 다음에 Q에서 어디로 갑니까? B로 갑니다. 이런 경우는 안 되지. 왜? Q를 지나지 않는 거니까. 됐어? 녹색 경우 구할 겁니다. 녹색 경우. 그래서 뺄 겁니다. 여기다. 됐어? Q 지나면 안 되니까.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개 돼. 이거는 계산 안 해도 돼. 5 factorial, 3 factorial, 2 factorial 똑같으니까 10개입니다. 이거 10입니다. 됐지? 그럼 얘는 몇 가지 길이야? 이렇게 가는 거 안 세도 되잖아. P에서 Q 가는 거 몇 개 길?
두 개 곱하기 2 곱하기 이젠 Q에서 B 가는 거 하나, 둘, 셋. 3 factorial, 2 factorial 해주면 되겠지? 그럼 얘는 100에서 빼기 뭡니까? 3이지? 60이네. 답은 그래서 40입니다. 됐어? 이해가? 성우야 이해가? 이거? 이해 안 가? 졸려서 이해 안 가? 너무 뜨뜻해? 됐습니까? 미분하다가 하니까 훨씬 낫지 않아? 알아듣잖아. 일단은 어? 야, 씨, 우리 길 찾기 하고 있는 겁니다. 야, 다음 봐. 다음도 한번 봅시다. 아, 얘가 내가 풀어봐가지고 점을 미리 찍어놨어. 찍어놨는데 얘는 좀 어떻게 해야 돼? 호수가 있어. 좀 안 보이지? 호수를 내가 그릴게. 그냥 호수가 있는데 최단 경로를 구할 거야. 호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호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치? 그래서 얘가 꼭 지나야 되는 점이, 호수를 빼고 가려면 꼭 지나야 되는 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야. 얘 빼고는 얘를 안 거치고는 못 가. 안 거치고 못 가. 자, 그럼 한번 풀어볼게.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A에서 한번 해볼게. A에서 P 지나는 거 봐봐. 야, 여기 아니에요? 여기여도 돼. 그냥 어차피 일로 가면 여기밖에 못 가. 이렇게밖에 못 가. 여기 해도 돼. 됐어? 너네가 찍기 나름이야, 이건. 그래서 웬만하면 대각선이거든. 대각선 바둑을 배웠으면 알 건데 대각선을 막아야 길이 없어져. 그러니까 얘를 안 거치고 갈 수 있는 길이 없어진다고. 대각선으로 막아. 여기 막아도 되잖아요. 한단 말이야. 돼. 근데 여기 막으면 어떻게 가는 길이 생겨? 이렇게 가는 길이 생겨버리잖아. 그래서 이거 또 세야 돼, 그럼. 그럼 이렇게 해야 돼. 얘를 막으면 여기, 여기, 여기를 해야 돼. 그럼 몇 개 해야 돼? 세 개 해야 되잖아. 근데 여기는 몇 개만 하면 돼? 두 개만 막으면 되잖아. 됐어? 일단 한번 해볼게. A에서 어디 거쳐서 P 거쳐서 어디로 가는 거? B 가는 게 있어. 됐어? A에서 P로 가려면 몇 가지 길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얘가 어쨌든 자연비로
여덟, 에이씨. 하나, 둘, 셋, 넷, 다, 여, 셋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야. 여섯 개, 하나, 7 factorial, 6 factorial입니다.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P에서 B는 그냥 하나야.
P에서 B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얘 7가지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7가지 길. 그 다음에 A에서 어디로 가? A에서 Q로 갑니다. 근데 A에서 Q는 호수가 가리고 있어. 그래서 그냥 어떻게 하냐면은 있다고 쳐. 이런 거는 이제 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호수를 있다고 칩니다. 길을. 이렇게 다 있다고 칩니다. 이렇게. 됐어? 그럼 얘를 구해. 그럼 얘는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A에서 Q로 가는 건 몇 factorial이야? 7 factorial. 하나, 둘, 5 factorial. 5팩, 2팩입니다. 이렇게 있다고 치면. 근데 여기가 뭐해 지금? 여기가 사라졌잖아. 맞아? 사라지면 이제 뭐 해줘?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못 가. 아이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못 가. 이만큼을 못 가. 이 거리가 없어진 거야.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리가 없어진 거라고. 뭔 소린지 이해가? 여기 길이 없잖아. 호수 때문에. 맞지? 나 여기도 못 가고 여기도 못 가. 그러니까 나 A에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길이 사라져버린 거라고. 됐어? 그럼 얘 몇 가지 길이 사라진 거야? 여기라고 칩시다. 이거를 뭐 Q1이라고 한번 해볼까? A에서 Q1까지 가는 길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야? 5팩, 3팩, 2팩이 길이 사라진 거야. 됐어? A에서 Q까지 가는 최단 거리만큼이 사라진 거라고. 됐어? 그러니까 전체 다 해서 여기서 여기 가는 길을 뺀 거야. 됐니? 이해가? 문제 나오면 이렇게 해야 돼. 이제부터 계속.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야, A에서 Q로 가는 길이 7 factorial, 5 factorial, 2 factorial입니다. 5팩, 2팩. 근데 여기가 없습니다, 길이. 이만큼이 없어. 길이 없어. 그럼 얘는 어디까지 가는 길이 막혀버린 거냐면은 여기까지 가는 길이 막혀버린 거야. 여기는 중간 과정이야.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 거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 거잖아. 됐지? 그래서 여기까지 가는 길이 막혔기 때문에 빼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팩, 3팩, 2팩. 그럼 여기를 제외하고 가는 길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얼만큼? 요만큼. 최단 거리 중에. 됐어? 여기 거쳐서 가는 길을 없애버린 거라고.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끝났습니다. 이게 A에서 Q로 가는 길이야. 그 다음에 Q에서 B로 가는 길을 하면 되죠. 이렇게. 곱하기, 이거는 따로 빼고 곱하기 P에서 Q에서 B로 가는 거 4 factorial 3 factorial 해주면 됩니다. 됐어? 아, 많이 해봐야 돼. 해봐야 돼. 너네 직접 한 10문제, 15문제 이렇게 풀어봐야 돼. 그래야 익숙해져. 이게. 호수 나오는 문제들 해봐야 돼. 그럼 한번 해볼까? 다시 밑에 또 있습니다. 끝났어. 이제 여기는 두 개 계산하면 돼. 이제 밑에 부분 한번 해보자. PQ는 끝났습니다. 야, 그 다음에 뭐냐면은 여기까지 가는 길을 한번 해볼 거야. 여기 거쳐서 가는 길이 뭐냐면은 이렇게 그냥 가면 돼. 얘 몇 개야? 하나지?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게 맞아? 근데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내가 잘못 찍었지? 여기? 여기 찍어야 됩니다. 여기 X입니다. 됐어? 자, 그럼 얘 한 번에 할게. 이렇게 가는 길 하나 있습니다. 하나 더하기 1. 뭐 어떻게 해야 돼? 여기를 P, Q, R, S 이렇게 해야 되나? A에서 R 가서 R에서 어디로 가? P로 가는 거. 아, 여기도 좀 애매합니다. 여기도 찍긴 해야 됩니다. 그냥 일자라고 생각해. 일자라고 생각하십시오. 이렇게 일자로 가는 길 하나 있다고 생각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됐어? 일자로 가는 길 하나 있다고 생각한 거야. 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은 A에서 S로 갑니다. 여기 안 거치고 갈 거야. 여기 샜거든 지금. 됐지? A에서 S로 가. A에서 S로 가는 게 몇 개야? 오, 잘못 그려서 큰일 날 뻔했죠? 여기로 갑니다. A에서 S로 가는 길 A에서 S 갑니다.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5 factorial, 4 factorial입니다. 그지? S에서 R로 가는 거 몇 개? 안 세도 되죠? 두 개입니다. 됐어? 두 개. 그 다음에 R에서 B로 가는 거 1입니다. 이렇게 올라가 버립니다. 됐어? 다 셌지 이젠? 없지?
아, 쌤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하고
와, 진짜.
얘가 그럼 얘 계산하면 됩니다. 이게 몇 개야? 7개죠? 그 다음에 얘는 와, 씨, 이거 짜증나지? 얘 약분하면은 21 빼기 이거 약분하면 10개 됐어? 그래서 얘 11개 곱하기 4 해서 얘는 44개 됐고, 그 다음에 이게 1개, 그 다음에 얘는 10개 됩니다. 그럼 얘는 몇 개야? 50이야? 55야? 55, 62? 맞아? 응, 62개입니다. 답 3번. 됐죠?
어려워. 되게 어려운 문제야. 너네 되게 어려워해 애들이 이거. 호수 길찾기 왜? 점 찾는 거 힘들어서. 근데 해보면 됩니다. 하다 보면 됩니다. 야, 다음 것도 또 점 찾기, 길찾기인데 이제 장애물이 있는 거네.
아,
이렇게까지 안 나옵니다. 솔직히. 좀 쉬었다 해. 뭘 했다고 쉽니까?
어, 씨, 너무 졸려요.
좀 쉬었다 해.
어, 네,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네.